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오늘 이런 날이 오고야 말았네요. 어, 먼저 그 오늘 총회 자리에서 이렇게 저의 퇴직 인사 말씀을 드리게 되어서 너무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먼저 오늘 이 자리를 훌륭하게 마련해 주신 장기명 조합장님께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 가지로 바쁘신 중에도 저의 퇴직을 축하해 주기 위하여 이렇게 함께해 주신 가평군 산림조합의 감사님, 이사님 등 임원님들, 그리고 대의원님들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 이종모 가평군청 전 산림과장님과 그리고 오명훈 경기도청 오명훈 팀장님, 그리고 가평군청 산림과 박정선 팀, 팀장님, 이효범 팀장님, 정진석, 정지일 팀장님과 그리고 함께해 주신 주무관님들 모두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시간 관계상 일일이 한 분 한 분 인사 말씀을 드리지 못해 송구하지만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아울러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또 오늘 퇴임식 준비를 위하여 많이 애써주신 가평군 산림조합의 간부 직원을 비롯하여 모든 직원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로 고맙습니다. 아, 제가 가평군 산림조합의 문을 처음 열고 들어온 지가 엊그제 같은데 어느덧 어언 삼십이 년의 세월이 흘러 이제는 그동안 정들었던 가평군 산림조합의 문을 다시 열고 나가야 하는 때가 되었습니다. 참으로 마음이 울컥해집니다. 세월이 참 빠른 것 같아 감개무량함을 느낍니다. 제가 우리 가평군 산림조합에 처음 발령받고 열고 들어온 문은 조그맣고 아주 초라한 쪽문 수준의 문이었다면 지금 제가 마지막으로 열고 나가려 하는 문은 크고 번듯한 대문이 되었습니다. 조합의 이상이 그만큼 많은 발전을 이뤘다는 것이겠지요. 저는 여러모로 어려운 시기에 가평군 산림조합에 첫 임용되어 지금까지 쭉 가평군 산림조합에서만 근무를 하면서 우리 조합 어느 한 곳이라도 저의 숨결과 손길이 닿지 않은 곳이 없을 정도로 조합 업무에 정진을 해왔습니다. 지금의 발전된 조합의 모습을 보면서 막상 퇴직을 맞이하니 그동안 조합에 근무하면서 행복했고 힘들고 했던 일들이 조합의 수많은 변천사와 함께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갑니다. 제가 처음 발령받았을 때만 해도 조합의 형편이 그리 넉넉하지 못하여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어려웠는데 모든 직원이 매일 야근에 휴일도 없이 그렇게 허리띠를 졸라매는 심정으로 근무를 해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자동차가 없어 오토바이를 타고 외부 출장을 다니고 저녁에 사무실에 복귀해서는 컴퓨터가 없던 시절이므로 깜빡거리는 어두컴컴한 형광등 아래서 손글씨로 내업을 하는 등 고단하게 업무를 하곤 했습니다.
그 시절 어려운 환경 속에서 동료들과 동고동락하며 근무했던 일들 하나하나가 지금 다 추억이 되었는데 그 추억의 한 페이지를 떠올려보며 잠시 지나온 여정을 회상해보려 합니다. 제가 가평군 산림조합에 처음 발령받아 낯선 환경에서 근무를 시작하면서 조합의 현장 업무 담당자 및 관리자로서 추진했던 일들을 잠시 말씀드리자면, 조합의 주력 사업인 약 지정양묘, 자체양묘 사업을 경운기, 관리기, 농약분무기 등을 직접 조작하고 조합의 유일한 자동차인 봉고차로 새벽같이 인력을 동원하며 얼굴이 새까맣게 타서 눈만 반짝일 정도로 눈코 뜰 새 없이 정신없이 업무를 했던 일, 그리고 가평군의 산림 곳곳을 누비며 산림조사, 조림, 산림보호, 토목, 사방사업 등 시책사업을 수행, 수행하면서 산림자원화를 위해 땀 흘리며 청춘을 불태웠던 일, 임업기술지도원으로서 조합의 목적사업인 임업기술지도사업과 조합지원사업을 추진하면서 산주 조합원 등 임업인과 동고동락하며 조합원의 권익 신장을 위하여 열정을 다하던 일, 협동조합으로 조합의 체제가 변경되어 조합원 가입을 유-, 권유하면서 주야를 불문하고 마을 반상회, 이장님, 반장님, 그리고 마을 주민 등 가가호호 방문하면서 지역 주민과 한 분 한 분 소통하던 일, 조합의 회계관리자 책임자로서 조합 행정 업무 추진과 조합 회계의 정확성과 투명성 제고를 위하여 관리자로서의 주요 임무를 다하며 노력하던 일, 조합 신용회계 관리자 책임자로서 금융점포를 처음 열고 여수신 및 채권관리, 정책자금 등 신용사업 발전을 위하여 노력하던 일, 조합의 임산물 유통사업 담당자 및 책임자로서 경제상황 악화에 따라 위축된 임산물 유통사업의 돌파구를 모색하며 동료들과 함께 고민하던 일, 그 밖에도 시간 관계상 일일이 열거할 수는 없지만 재직기간 동안 조합에 근무하면서 추진했던 수많은 일들이 파노라마처럼 눈앞을 스쳐갑니다. 제가 가평군 산림조합과 함께했던 여정을 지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었던 것은 첫 임용 시부터 오늘까지 오로지 가평조합에만 몸담고 조합의 전반적인 다양한 업무를 수행하면서 수많은 난관과 역경이 있었으나 여러분들과 함께 이를 헤쳐나가고 극복하며 조합의 발전 과정과 늘 함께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에 무한한 보람과 행복을 느낍니다. 여러분, 제가 근무하는 동안 우리 가평군 산림조합은 산림조합에서 임업협동조합으로 체제가 변경되고 다시 산림조합으로 명칭이 변경되는 등 격동의 세월을 거쳐왔습니다. 가평군 산림조합은 그동안 여러 가지로 어려운 환경에서도 조합원과 임직원들의 많은 노력으로 빠른 안정을 통하여 내적 외적으로도 지금의 발전을 발판 삼아 더 빠르게 크게 성장해 나갔고 지금까지 괄목할 만한 성장을 이뤄온 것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 조합에는 우수한 역량을 갖춘 유능한 인재들이 적재적소에서 조합 발전을 위해 무단히 노력하고 있고 조합은 무한한 잠재력과 비전이 충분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 산림조합은 산조 임업인 등 조합원으로 구성된 공공성을 띤 조합원이 주인인 비영리 법인입니다. 조합이 더 발전하기 위해서는 조합 구성원인 조합원들의 적극적인 조합 사업 이용이 절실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조합원들이 조합을 아끼고 더 많이 이용할 때 조합이 더 빠르게 발전하며 조합원의 권익이 신장되는 것입니다. 조합의 성장과 발전을 위하여 조합원님들의 조합 사업에 많은 이용을 부탁을 드립니다. 저 또한 이제 조합을 떠나지만 자연인으로서 남아 조합 발전을 위하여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그러하겠지만 저는 조합에 근무하면서 항상 근면성실, 정진과, 정직과 책임감 등을 복무신조로 삼고 규정과 법규를 준수하면서 정도를 걸어가려고 최대한 노력을 했습니다. 이것이 때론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또한 단점이 될 수도 있겠지요. 그래도 오늘 제가 별 과오 없이 무탈하게 퇴직을 할 수 있는 것은 그 과정에 다소 부족한 점도 있었지만 저희 최대한 노력한 것에 있지 않았나 이렇게 되돌이켜 봅니다. 그러나 저의 이러한 복무신조 그리고 또 제가 부족하여 본의 아니게 사려 깊지 못한 언행을 함으로써 혹여 마음의 상처를 받으신 분도 혹 계실 것입니다. 꼭 이렇게 상처받으신 모든 분들에게 이 자리를 빌려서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을 드리오니 모두가 조합 발전을 이어가고자 하는 관심과 애정 어린 마음에서 비롯된 것이려니 하고 너그럽게 용서 이해해 주시고 부디 좋은 일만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안 좋은 기억은 모두 지우고 행복했던 기억만 마음에 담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가평군 산림조합 근무의 긴 여정을 무탈하게 마치고 여러분 앞에서 이렇게 퇴직 인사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은 모두가 저와 함께 동고동락하며 많은 도움을 주신 우리 가평군 산림조합의 동료 선후배 임직원 여러분과 대의원님들, 그리고 가평군청, 경기도청을 비롯한 유관기관 관계직원 여러분들과 그 밖에 또 알게 모르게 저를 진심으로 응원해 주시고 아껴주신 모든 분들의 도움과 배려 덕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를 말씀을 드리며 여러분과 함께 맺어온 소중한 인연, 앞으로도 살아가면서 저희 마음속 깊은 곳에 아름다운 기억으로 소중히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빌려 저희 가족에게도 고마운 마음을 전하려 합니다. 조합에 재직하면서 늘 바쁘다는 핑계로 집안일에 부족했던 남편을 내조하느라 지금껏 고생한 제 사랑하는 제 아내 경민의 여사에게 그동안 수고했다는 말은 전합니다. 네, 수고했어요. 또 늘 묵묵히 부족한 아빠를 응원해준 우리 사랑하는 우리 아들, 딸 희종이 희진이에게도 고마운 마음을 전한다. 고맙다. 우리 모두 가족 모두 사랑합니다.
여러분, 이제 저는 꽃다운 청춘 시절부터 오늘까지 평생을 함께한 정들었던 조합의 문을 나서며 제이의 인생을 시작하려 합니다. 막상 퇴직의 순간을 접하고 보니 그동안의 조합 근무 여정에 보람도 많았지만 한편에는 아쉬움과 미련도 많이 남습니다. 그러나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발전된 우리 가평군 산림조합의 현재의 자랑스러운 모습을 보며 그 과정에서 여러분과 함께 제가 있었다는 것을 생각하니 아쉬움이 조금이나마 위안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어느 곳에 머무르는 동안에는 그 자리가 다소 어지럽혀질 수는 있겠지만 떠난 자리는 아름다워야 된다고 항상 생각합니다. 제가 가평군 산림조합에 근무하면서 그동안 머물렀던 자리가 여러분의 기억 속에서 아름다운 자리로 남아있기를 기대를 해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저의 가평군 산림조합 퇴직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시고 두서없는 말씀 장시간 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clears throat> 가정의 행복을 기원드리며 이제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 다가오는 계묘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영예로운 퇴직을 하시고 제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시는 김기호 소장님께 큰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님의 퇴임.